닉네임 팬시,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사일. 소개할 게임 모배. 작년 십일월부터 유월까지 휴방 없음. 모배 베타 첫날부터 지금까지 플레이해왔으며 최고 성적은 아시아 듀오 삼십삼 등. 메트로 로얄 아버지 라고 할 뻔. 아무튼 팬시에 대해 알아보자. 그는 놀랍게도 십육 시즌까지 이핑거 노자이로 조준샷보다 견착샷을 더 잘 쐈으며 피엠피에스 상반기 때 이 주 만에 사핑거로 적응했다. 하지만 모배 대회에서는 예선 광탈을 하고 있으며 이상한 피지컬을 가지고 있다.
나이스.
참고로 컴배하느라 이 주 만에 복귀한 영상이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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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컴배에 맞들려서 오히려 피지컬이 좋아?
뭐야? 나이스.
What?
아무튼 갑자기 모배 복귀각이 나온 이유는 원래 하반기 피엠피에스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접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 중이었는데요.
아, 샌드백 샌드.
늦지 않은 나이인 만큼 도전할 시간이 밖에 없다고 판단해서입니다.
아.
그러던 도중 유월 이일에 받은 문자가 신청해놨던 모바일 유저 파트너 일 기에 선발이 되었다는 문자였습니다. 그래서 유저 파트너란 배틀그라운드 공식 카페에서 활동하는 파트너로 기존의 유저분들은 더욱 즐겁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고 신규 유저분들은 한결 편하게 게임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유저들을 말합니다. 펍지 파트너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고 이미 유명하신 분들이고요. 공식 카페에 가시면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분들만 펍지 파트너입니다.
And we do request your assistance at this time in the collection of all service.
그래서 유저 파트너와 펍지 파트너는 혼동하실 수도 있지만 다른 역할입니다. 유저 파트너는 세 가지 파트로 분류가 되는데요. 에스엔에스 유저, 지식인 유저, 팁 정보 유저 파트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속한 유저 파트너는 에스엔에스 유저 파트너 부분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오늘자 공지로 씨엠 덕백님께서 명단을 발표해 주셨는데요. 왼쪽이 네이버 아이디, 오른쪽이 카페 닉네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여러 유저분들께서 여기에 있으실 겁니다.
유저 파트너 업무와 활동 게시판은 에스엔에스 유저 파트너 같은 경우는 유튜브, 틱톡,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해시태그를 달아서 홍보를 활발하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카페에 가시면 유저 게임 질문 답변이라는 게시판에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다가 모르시는 것을 질문하시면 지식인 파트너 유저분들이 대답을 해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모베러 팁이라는 게시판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정보 유저 파트너 분들께서 유익한 정보를 알려주실 겁니다. 앞으로 활동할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기존의 인스타그램 사전 설문조사를 통해서 상담 컨텐츠를 진행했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조만간에 한 번 더 할 예정이고요. 씨 노래자랑 웃겨라. 웃겨라는 저를 웃긴 사람이 없어서 망했고요. 노래자랑은 일 편에서 삼 편 저희 시청자분들과 함께 했었는데 사 편에는 저 파트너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맵, 총기 리뷰, 꿀팁 영상들을 앞으로 유저 파트너분들과 콜라보해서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저 파트너가 된 소감 및 감사 인사를 드리자면 부족한 펜시를 뽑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개월 동안 열심히 유저 파트너로서 활발한 활동과 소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면 펍지 파트너도 선발될 수 있다고 하니 꿈을 크게 가져서 우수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펜시의 방송 장비 변화 및 소개 영상을 짤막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가격적인 부분은 유동적이라서 궁금하신 장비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선발되신 유저 파트너분들 중에서 같이 해보고 싶은 컨텐츠나 합방 문의는 그 전용 디스코드 방에서나 인스타 디엠 혹은 유튜브 댓글로 연락주시면 시간과 날짜를 협의해서 좋은 컨텐츠를 팬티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